안녕하십니까, 박형수티비입니다. 예, 오늘은 관심과 겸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관심과 겸손. 저는 아, 관심과 겸손의 상관관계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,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어, 관심에 대해서는 다들 아시죠? 관심. 뭐, 너 뭐 했니? 뭐 이런 게 다 관심이에요. 어, 너 뭐가 바뀌었다? 이런 게 관심이고. 아, 그리고 칭찬 같은 것도 관심이라고 볼 수가 있죠. 너 잘했다. 왜냐면, 어, 잘한 사람이 너라는 것을, 어, 그 말하는 사람이 이미 딱 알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관심이죠. 칭, 칭찬도. 그리고 관심 중에는 또 이런 것도 있어요. 너 못했다. 너 어제보다 별론데? 어, 너 좀 늙었다. 너 그때보다 더 멍청해졌어. 이것도 더 가-, 관심이죠. 왜냐면 그 사람이, 어, 과거에 이랬었다는 것을 기억을 한 채 딱 말을 하는 거죠. 하지만 처음에 어, 너 괜찮은데? 너 잘했는데? 아, 이 말에 길들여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이게 중독성이 좀 세요. 그 말, 그 칭찬, 그 괜찮아졌다는 그 말을 들으려고 자꾸 노력을 하거든요. 왜냐면 중독이 되는 말이에요, 사실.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중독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, 어, 말씀을 드릴게요. 겸손이에요, <laughs> 그거는. 아니에요, 뭘요. 이렇게 얘기하는 게 겸손이죠. 그러니까 이게 웃긴 게 실제로도 그런 말에 흔들리지 않거든요, 마음이. 너는 참 괜찮은 앤데 이 말에 흔들리지 않는 방법은, 아, 저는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. 더 좋은 사람이 많아요. 이렇게 말을 하는 게, 아, 그 흔들리지 않는 방법입니다. 근데 왜 제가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냐면, 그 말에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인생 자체가 꼬이기 시작하거든요.
나는 그냥 이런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자꾸 그 말에 의해서 자꾸 그렇게 그 칭찬을 들으려고 점점 흘러가다가 나중에는 질투하는 마음도 생기고 다른 사람 미워하는 마음도 생기고 그럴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칭찬하는 말 들었다, 겸손. 자, 그러면 이제 칭찬이 아니라 깎아내리는 말을 들었다. 그것도 관심이에요. 근데 사람들이 웃긴 게 깎아내리는 말에는 또 중독이 안 돼요. 화가 나죠. 웃긴 게 둘 다 관심인데 왜 화가 날까요? 계속 깎아내리는 사람이 있으면 뭐 나중에 뭐 싸우려고 하고 말도 안 하려고 그래요. 근데 둘 다 <laughs> 관심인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인간관계를 맺으시는 분들이 많이 저기 칭찬 쪽으로 얘기하려고 노력을 해요. 근데 이제 일단 살아가는 동안 바뀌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냥 우리가 그 그것도 역시 똑같이 나를 깎아내리는 말도 똑같이 겸손. 예, 알겠습니다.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하면은 중독이 안 돼요. 그리고 그 사람 피하지도 않아요. 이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아, 저는 제가 중독될 뻔한 이야기들을 재수 없겠지만 재수 없는 얘기 듣기 싫으면은 여기서 이제 꺼주세요. <laughs> 제가 들었었던 중독될 뻔한 이야기 좀 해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어떻게 대처했나 이것도 말씀드릴게요. 중독될 뻔한 이야기. 잘생겼다. 중독될 뻔했어요. 저는 똑같이 아닙니다. 저는 못생겼습니다. 중독이 안 됐죠. 그리고 또 뭐가 있냐. 여러 가지 칭찬을 일부러 많이 하시려고. 아니에요. 나는 별로예요. 요즘 이렇게 얘기를 하고 꽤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단 그 말에 중독이 안 되려면 겸손이에요. 겸손. 그리고 그 나쁜 말에도 <laughs> 중독이 안 되려면 겸손이에요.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너 못해 그러면 알고 있습니다. 저 엄청나게 못하죠. 그 얘기했던 것보다 더 자신을 당신이 못한다고 생각하지만 난 사실 바보예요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너 어제보다 별로다? 그러면은 어제뿐만 아니라 나는 맨날 별로야. <laughs> 이게 저기 관심으로부터 중독되지 않는 방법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나는 그렇게 살면 되는 거고, 다른 사람한테는 계속 관심을 중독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계속 주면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이, 이것저것 다 기억을 하고. 근데 내가 그걸 중독시켰다. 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뭘 한다. 그러면 바로 미안하다고 해야 돼요. 내가 남의 인생을 좌지우지할 권리가 하나도 없잖아요. 미안하다고 바로 말씀하시는 게 답이다. 네, 감사합니다.